경기도 광명시 광명동의 중앙하이츠 1단지가 경매로 진행됩니다. 7호선 광명사거리역과 전통시장인 광명시장이 있어 생활이 편리하며 도덕산 자락에 위치해 있어 쾌적한 주거 환경을 자랑합니다. 1993년 7월에 준공되었으며 총 7개 동 909세대가 거주합니다. 107동 22평형이 경매로 진행 중이며 채무자가 점유하고 있습니다. 감정가는 3억 8300만원이며 1회 유찰되어 최저입찰가는 감정가 70%, 2억 6810만원입니다. 3월 13일 안산지원에서 입찰하며 사건번호는 2024 타경 63614입니다. 22평형 KB 시세는 3억 6천만원에서 4억 원 내외이고 2024년 12월 30일 8층이 4억 1200만원 거래되었습니다. 광명동 소재 3개월 평균 낙찰가율은 87.05%이니 참고하세요. 좋아요, 구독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.